안녕하세요. 갈릴리를 담당하는 또 김보훈 목사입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여러 세대가 참 응원이 필요한 세대인데 요즘 살아가기가 특별히 응원이 필요한 세대가 어떤 세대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제가 다른 얘기를 하면 안 되겠죠. 응원이 필요한 세대는 노인 세대입니다. 그러면 박자가 안 맞겠죠. <laughs> 우리 청년들을 모셨으니까 아무래도 다음 세대, 청년 세대가 정말 은혜가 필요할까, 응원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제가 청년부 담당하는 목사지 않습니까?
네.
청년들에게 참 은혜가 필요하고 또 응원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참 기쁜 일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 갈릴리의 학사관이 원래 이제 개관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와.
와. 근데 학사관을 뭔지를 잘 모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조금 기다려요. 본인 소개를 좀 이따 시켜드릴 테니까.
네.
<laughs> 학사관에 대한 설명.
예, 우리 한 집사님께서 원룸 건물 한 채를 이렇게 후원하셔가지고 우리 청년들 10명 그리고 교역자 한 가정이 함께 이렇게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또 신앙생활도 같이 하고 또 같이 살아가는 그런, 예, 기숙사입니다.
그게 기숙사인 거죠, 일종의.
예, 예, 맞습니다.
영적 기숙사. 오늘 영적 기숙사 학사관 일명 저희들이 명명을 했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승인도 하시고 하셔서 갈릴리 하우스에 입주한 지체 얘기를 나눠보려고 이제 모셨는데 전병재 형제님, 임현지 자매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일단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누구부터 할까요?
어, 네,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부터 할까요? 이렇게. 예.
저는 갈릴리 오해함대 29대 맏형 전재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갈릴리 진주함대 31대 임현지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갈릴리 29대 31대라고 말하면 우리 갈릴리 선배들은 이게 이제 나이 가늠이 가능하죠. 29대 31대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이제 갈릴리 입주한 지, 하우스 입주한 지 3개월 정도 지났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땠어요? 우리 갈릴리 학사관.
아, 지금 갈릴리 하우스에 친구들 10명이 지내고 있는데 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 또 이렇게 오기까지 사실 각자마다 사연이 좀 있었어요. 저를 예를 들자면은 저는 이제 소방공무원을 준비하는데 저희 집이 원래 반야월에서 아버지 공장 문제로 인해서 성주로 이사를 가면서 또 이렇게 네, 그래서 거기 공장에 근처에 집이 있어서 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학업과 이제 리더 경건 생활 하는데 사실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살 곳이 없어진 거네?
왕복 한 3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와, 3시간.
네, 네.
자, 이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 3시간을 걸려서 교회 온다.
그래서
우와, 부끄럽다.
아니, 왕복, 네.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많이 힘들었었는데 또 이렇게 그 집사님께서 이렇게 후원해 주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약간 설레는 마음으로 이렇게 신청하게 됐었는데 이렇게 또 돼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좋아요. 그러면 우리 현지 자매는 3개월 살아보니까 어땠는지.
저도 우선은 제 얘기를 하자면 이제 저도 이제 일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직장이 이제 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출퇴근하는 시간이 아무래도 남들과 조금 다른 시간인 것도 있고 퇴근 시간이 아무래도 조금 늦어가지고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 부모님 주무시는 시간에 제가 들어가게 되고 이러니까 불편한 점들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학사관 얘기를 듣고 신청해봐야겠다 하고 신청했는데 또 돼가지고 지금은 아주 이제 제가 직장 일하기 아주 좋은 환경에서 네, 지내고 있습니다.
오, 그쵸. 예. 우리 현지 자매가 CEO잖아요.
네.
이 자리를 통해서 본인의 작지만 가게 홍보 좀 하십시다. 자, 어느 가게인지.
네. 저는 이제 경산 삼풍동에 있는 몽키바레트를, 네, 작은 떡볶이집을 운영하고 있고요.
<laughs>
네, 여기는 배달 위주로 하고 있는데, 작은 홀도 운영하고 있어서 성도님들께서 오시면, 네, 서비스 왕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야, 배달까지 진짜 홍보하라 그러니까 진짜로 홍보해버리네. 아, 좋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현장에 와 계신 성도님들도 계시고 우리 경산중앙교회 유튜브 채널로 들어오신 분도 계시는데 몇 가지 소개하고 또 이어갈게요. 우리 김준혁 전사님, 뭐랄까 이분이 방장? 또 사감 이런 역할을 하시는 분이잖아요. 현지자매 재병형제 화이팅입니다 라고 글을 올려주셨고요. 제가 이 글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황예진, 울 집사람? 집사람? 무슨 이 싱글들 모인데 왜 집사람이를, 그런데 같은 식구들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셨고요. 이은정 자매님, 사랑스러운 갈하의 아들 딸 화이팅. 그러니까 갈릴리 하우스 약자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그 정도 센스는 있다, 그죠?
<laughs>
또 참여자는 외모 순으로 뽑으신 건가요? 어때요? 외모 순?
오.
야.
오.
그리고 또 막 박수 치고 난리 났습니다. 조인신 목사님, 김보훈 목사님 날씬하다 막 이러고 난리 났습니다. 야, 조인신 목사님 뼈밖에 없다고. 저게 뼈밖에 없으면 큰일 나지. 자, 우리 김보훈 목사님 이어가실까요?
예, 그 갈릴리 하우스에 저도 몇 번 이렇게 가봤는데 그 여러 가지 좋은 점들이 많겠지만 그 중에서 특별히 좋은 점이 뭐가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은 갈릴리하우스가 위치가 사동 쪽인데 대중교통이 딱 정중앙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버스 타고 다니기도 되게 좋고요.
그래요.
그리고 위쪽에 이제 라운지도 마련해놔서
갈릴리 하우스에 라운지가 있다는 걸 성도님들 잘 모르시거든요.
아, 그래요?
설명 좀 해줘봐요.
아, 옥상에 가면은 이제 가볍게 그냥 커피 정도 마실 정도의 공간을 마련해서 이제 뭐 오시는 손님들이나 아니면 저희 가라 친구들끼리 모여서 커피 한잔 하는 시간을 또 따로 갖기도 하고.
와, 문화가 있다. 에?
네, 맞습니다.
이야, 좋겠다.
또 그리고 아,
나 가고 싶다.
<laughs> 오시면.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아니,
<laughs>
언제든지.
한 20년 젊어지면 좋겠다.
<laughs> 아,
한 30년 젊어져야 되나? <laughs> 또요. 야, 계속 얘기하시죠.
그래서 뭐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거는 저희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사실 세상에서 많이 지치고 힘들어서 집에 오면 많이 지친 얼굴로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희들이 함께 모여서 이제 말씀도 나누고 힘든 점을 나누고 기도도 같이 하는 게 저는 약간 신앙 공동체를 약간 생겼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그렇구나.
음.
삶의 동역자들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았던 것
현지 자매는 어때요? 이 점에 대해서 지내보니까 뭐가 좋더라?
음.
제일 좋은 점.
저도 사실은 이제 동일한데 저는 가장 좋은 점이 아무래도 좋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정말 신앙 공동체를 만들었다라는 게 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정말 모이면은 하는 얘기가 정말 삶 얘기, 그 다음에 신앙 얘기, 그 다음에 사역 얘기 이런 정말 주 얘기가 다 그런 얘기거든요. 모일 때마다 얘기를 해도 얘기가 끊이지 않아서 저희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동감되는 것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런 것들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야, 그러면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유튜브 채널에 오신 분들도 약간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같아요.
학사관 그러면 같이 이렇게 모여 살아야 되니까 이렇게 부딪히는 이런 게 있잖아요.
음,
그럼 딱 yes or no로 대답하십시다.
음.
갈릴리 학사관에 솔직히 형제들, 이렇게 남자 이렇게 따로 있으니까 형제들 가운데 왕따가 있다 없다.
아, no입니다.
오, 너무 금방 대답하네.
네, 절대 없습니다.
현지자매.
여자도 네 없습니다.
오, 진짜 되게 신앙갑다.
네, 저는 안 들어와서 아쉽지 들어오면은 좋습니다.
<laughs>
애들이 이제 다들 일정이 있어서 못 들어와서 못 보니까 좀 서운한 게 있는데 그거 말고 이제 들어오면은 당연히 이제 네, 맞아요.
그래요? 각자 삶의 시간들이 다르니까 얼굴을 자주 못 보니까 그런데
네, 맞습니다.
음,
반갑고 보고 싶고 또 그렇다고 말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진짠가? 자, 행복한, 자, 이 두 분 단독샷으로 좀 잡아주세요.
<laughs>
갈릴리 하우스에서 지내보니까 정말로 행복하다라는 걸 표정으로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모션으로 해주시면 좋겠는데, 앉은 자리에서, 자, 제가 시간 드릴 테니까 하나, 둘, 셋, 표정.
오, 어허.
너무 좋아요.
<laughs> 와, 진짜 행복한 것 같다.
아, 반가워. 네, 정말 행복합니다.
쉽지 않은데. 아, 목사님 또 이어가 볼까요?
아니 그 이제 제가 듣기로도 여러 가지 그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리던데 3개월 동안 있으면서 뭐 이렇게 에피소드 같은 게 있으면 좀 한번 이야기해
<laughs> 예. 네네.
음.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냥 막 막연히 좋다 이거 말고 진짜
예, 예.
음,
이래서 정말 좋았다. 어런 사건 중심으로.
저 일단 뭐 작게는 이제 각자 이제 자취를 처음 한 친구도 있고 기숙사를 이제 살다가 온 친구들도 많아서 식기류나 뭐 반찬, 뭐 요리해 먹는 게 이게 많이 힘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갈라의 친구들에게 이제 뭐 좀 빌려줘 하면은 이제 각자 나 이거 빌려줄게, 나 이거 빌려줄게 해서 함께 모여서 같이 밥을 먹게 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혼자 쓸쓸히 밥 먹는 것보다 이렇게 같이 모여서 밥을 먹으니까 좀 더 뭔가 풍성한 것 같고.
음,
혼밥이 대세인데 그 대세를 역행해버리네.
네, 엄청 좋았습니다.
서로 서로 빌려주고,
네.
맞습니다.
작지만, 깍쟁이 같은 사람은 살아남을 수가 없겠다.
아, 네. 근데 오히려 그런 애들이 저희를 다 잘 챙겨줘서 깍쟁이 같은 친구들이 이렇게 또 잘 챙겨주더라고요.
음, 깍쟁이 같은 친구들이 있나요?
여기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이제
<laughs>
아.
갈릴리 하우스의 엄마처럼.
자, 갈릴레아에서 엄마.
네, 네, 갈릴리 하우스 엄마.
그리고 또 이제 몽키 파레트 하니까 요리도 잘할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애들 이렇게 먹여 살릴 것 같은데 어때요?
음, 보통 이제 먹을 게 생기면 저 혼자 먹기에는 또 많고 하니까 사실 나누기도 하고 어제도 사실은 저희가 집에서 고구마를 이제 키우셨는데 부모님이 그걸 이제 가지고 와서 같이 군고구마도 구워 먹고 네, 그런 일들도 있었고 네, 여러모로 이렇게 나누고 있는 중입니다.
네, 맞습니다.
솔직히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들으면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 저는 이남 이녀의 막내로 자랐어요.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게 뭐 별건가?
음, 음, 음,
당연히 그렇게 자랐으니까 공동체를 형성하면서 형제 간에. 근데 요즘은 다 그냥 한 명이니까 이 평범한 것을 못 누리는 거예요.
네, 음,
네,
서로 나누고 서로 이렇게 베풀고 하면서 끌어주고 당겨주고 이런 걸 못 누리면서 우리 이제 아이들, 이제 우리 뭐 형제 자매 이렇게 이 세대가 그렇게 자라는데 갈릴리 하우스가 또 다른 식구가 되는 거다, 그죠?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형제 자매가 되는 것 같다, 그죠?
음.
와, 행복하네. 경건 생활을 어떻게 하죠? 우리 이제 김본 목사님이 이 청년들을 지도하는 이제 담당 교역자 입장으로서 갈릴리 하우스에 있는 우리 청년들이 마냥 좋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네. 네.
이들의 경건 생활에 대한.
맞습니다. 이 갈릴리 하우스를 개관하면서 이렇게 그냥 같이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제 마음속에 이렇게 신앙 훈련을 할 수 있는 사관학교 같은 그런 이미지도 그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규정안 자체에 매주 새벽 예배 몇 회, 그다음에 금요 성경 집회, 그다음에 큐티 모임 날 매주 한 번씩 이렇게 모여가지고 말씀 나눔도 하고 하는 그런 훈련들이 있어요.
그럼 그게 제대로 되고 있나요?
예. 지금 제대로 되고 있습니다.
뭘로 입증할 수 있어요?
제가 새벽 2부 예배 담당이라서 드라마 바이블로 성경을 같이 읽고 있는데 우리 갈릴리 하우스 지체들이 함께 이렇게 와서 예배 드리고 기도하고 돌아가요.
이렇게 딱 들어오는 게 줄줄이 들어오는 게 보여요?
예, 예. 어느 날 봤는데 전원, 10명 전원이 이렇게 다 줄줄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말씀 이렇게 듣고 기도하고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근데 혹시 그렇게 규정한 대로 하려고 하니까 저는 이제 보기가 좋은데
와.
<laughs>
힘들진 않으세요? <laughs> 어때요?
어때요?
어, 힘들지 않다면 사실 거짓말인 것 같고요. <laughs> 네, 힘든 점도 있는데 사실 경건 생활이라는 게 저희가 또 안 할 수는 없는 거고 해야 되는 건데 또 혼자 하기보다는 저희가 같이 하다 보니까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던 그 줄줄이 들어갔던 그날도 사실 그렇게 다 같이 가는 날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전날 밤에 저도 갈래요, 너도 갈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차가 총 이제 2대 정도 있거든요.
예.
이렇게 각자 가지고 있는 차가 2대가 있는데 그래서 그 차에 10명이 껴타가지고 <laughs> 껴타서 이제 갔다가 또 출근할 사람들 출근하고 이런 것도 있었고, 그래서 힘들지만 그래도 함께해서
예, 예.
음.
즐거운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얘기 들어보니까 새벽 예배 마치고 난 다음에 운동도 뭐 같이 하고 뭐 밥도 같이 먹고 뭐 이런 얘기도 있다고 하던데.
아, 네. 네, 맞아요. 저희가 아무래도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 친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체력 훈련할 겸, 그래서 아침에 새벽기도 끝나면 운동장 한 바퀴 돌고 들어가고, 또 배고프다 하면은 아침밥도 같이 먹고, 그리고 각자 이제 삶을 또 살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야, 멋지다. 야. 그러니까 내가 조금 나 스스로 혼자 있으면 게을러질 수 있는데 같이 이렇게 있으니까 서로 이렇게 땡겨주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다 그 말씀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경건 삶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이제 궁금한 게 뭐냐? 돈이죠, 돈.
어,
그죠? 갈릴리 하우스에 얼마를 내고 생활을 하시는지.
저희가 일단 공금은 2만 원만 내고 있고요.
월 2만 원.
네네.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살았던 뭐 수도세, 전기세, 가스세 이런 거를 저희가 이제 개인 부담해서 저희가
그 개별로 이렇게 고지가 되어지는 건가요?
네네 각자 고지가 되어져요.
근데 쓴 만큼 그건 세금 내면 되는 거고 당연히 내야 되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정말 감사하게도 개인적으로 또 따로 들어가는 돈은 따로 없습니다.
그럼 2만 원은 뭐 어떻게 쓰여지는 거예요?
그 2만 원은 이제 이 관리비나 이제 뭐 갈릴리 하우스를 관리할 때 뭐 필요한 것들, 예를 들면 라운지를 뭐 관리한다던가 아니면 저희 생일을 챙긴다던가, 네 그렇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생일 축하. 그거야 그냥 뭐지, 회비 이렇게 쓰는 거잖아.
네, 네 맞습니다.
그럼 공짜로 사는 거네.
네, 다 공짜.
네 거의 뭐
맞습니다.
지금 막 적금 막 들고 있는 중이겠네.
아, 네 열심히 차곡차곡 쌓아서
원래 월세를 내려고 그래도 될 텐데 이거 매달 몇십만 원씩 막 와.
네 맞습니다. 네,
곧 있으면 이제 재병 이제 그거 가지고 집 사가지고 결혼하고 와.
네, 네 제2의 갈릴리 하우스를 또 기부하는
아니 그 재병
오.
예.
형제처럼 이렇게 소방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친구들이 이렇게 부모님께 그 월세를 받기도 좀 그렇고
예. 그렇지.
네 맞습니다.
졸업했는데 그지.
졸업했는데 그렇다고 자기가 일하면서 그런 월세를 부담하면서 공부를 하려고 하면 공부에 또 집중이 안 되고 이런데, 예, 이렇게 이제 교회에서 제공을 해주니까 그러니까 아주 마음 놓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알바해가면서 그죠. 아까 중요한 타이밍을 목사님이 놓치셨어요. 재병이가 뭐라 그랬냐면 열심히 일을 해서 제2의 갈릴리 하우스를
네.
<laughs>
내놓겠다 이 비슷하게 얘기했습니다.
아, 네네. 옆에 원룸이 한 건물 똑같은 게 있거든요.
오.
아, 그거. <laughs>
20년.
아, 그렇지만 이 대목에서 비하인드 스토리 아까 잠깐 소개하고 넘어갔는데, 그러면 이분들을 우리 청년들은 공짜로 내고 그렇게 하면 이게 어떻게 마련됐는가 궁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 스토리를 알지만 그 과정 속에서 가장 열심히 섬겨줬던 우리 김보호 목사님이 조금 자세하게 이제 갈릴리 하우스에 대한 열망을 가지고 몇 년째 기도하고 이렇게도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보고, 근데 이제 집사님의 헌신이 있었고 성도님들이 막 매트리스, 뭐 전기밥솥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네. 예. 예. 예.
좀 자세하게 얘기해 주세요.
저희 그 갈릴리, 그 경산중앙교회 갈릴리 청년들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이 지역에서 이제 그 태어나서 살다가 경산중앙교회가 모교회인 지체들도 있지만 아주 많은 지체들이 이제 타지에서 유학을 경산으로, 왜냐하면 경산 대학이 많으니까 그렇게 온 지체들이 있는데, 사실 특별히 이제 그 딸아이를 둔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기숙사에 안 들어가면 이렇게 영대 원룸촌이나 이런 데 아이를 두기가 참 사실 마음이 불안하거든요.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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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관리를 하고 난 다음에 여러 곳에서 혹시 교회 학사관이 있습니까? 이런 문의가 저한테 들어왔어요. 그래서 없다, 죄송하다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제 어떻게든 이 학사관을 시작해서 아이들에게 좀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좀 지원을 해주면 좋겠다라고 아주 목사님도 아시겠지만 수년 전부터 막 기도하고 저희가 준비를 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한 집사님께서 이게 원룸 한 채를 아예 저희가 말을 먼저 꺼낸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이렇게 내놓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쵸.
청년, 예, 예.
그걸 뭐라고 말하냐면 기도 응답.
그래서 청년들을 위해서 그냥 썼으면 좋겠다고.
어,
그래서 너무 이게 솔직히 저는 좀 전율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인데, 이거를 또 성도들과 함께 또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성도님들에게 그 물품 같은 게 많이 없었어요.
음,
침대, 책상, 의자, 냉장고, 세탁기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서 에어컨까지 이런 것들을 성도님들에게 후원해 주십사 또 부탁을 했는데 넘치도록 또 성도님들이 후원을 해 주셔가지고, 네네, 저기 화면에 나오듯이 침대도 새 거, 그 다음에 책상, 의자 다 새 거로, 도배, 장판 이런 것도 다 해가지고요, 깔끔하게 TV까지 그렇게 해서 이제 다 아이들 방에 넣어주게 되어진 거죠.
음. 광고가 다 있었잖아요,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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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너무 진짜 제가 보면 이제 뭉클하고 또 이게 그냥 성도님들의 돈이 아니라 물질이 아니라 이게 기도가 부어져 가지고 같이 된 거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도 너무 감사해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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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번 기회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헌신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셨는데, 뭐 대표로 우리 두 분이 우리 성도님들께 참 감사합니다. 한번 감사 인사 좀 하면 어떨까요? 예, 재병 형제부터.
네. 아, 저.
저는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게 사실 여기 언급 안 되셨을 수도 있는데 에어컨 청소라든지 그렇게 몸을 사용하셔서 헌신하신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맞아.
예.
그래서 너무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그저 감사합니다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또 성장해서 그 받은 후원만큼 또 베푸는 삶을 또 저희가 배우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또 그만큼 베푸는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laughs> 현지자매 감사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사실 저는 이제 학사관이 정말 선물 같은, 이제 어떻게 보면 선물 같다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선물. 예.
그래서 누군가의 정말 섬김을 통해서 저희가 받은 만큼 저희도 그렇게 섬기면서 살려고 또 저희 안에서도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해요. 우리도 받은 만큼 섬기자라는 식으로 같이 얘기가 많이 오가는데 그래서 무엇보다 감사 인사를 정말 말로 이렇게 드리는 것보다 저희가 열심히 살아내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서 저희가 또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갈릴리 31대라 그랬잖아요.
<laughs> 네.
31대면 지금 나이로 어떻게 돼요?
27입니다.
27이 저런 얘기를 하는구나. 잘 살아 보이는 것으로 이 은혜 또 감사에 갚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런 잘 살아 보이는 것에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10명의 지체들이 함께 해야 되니까 깜짝 제가 질문이긴 하지만 10명의 지체에게 우리 잘 살아보자. 영상편지. 지금 듣고 있는데 여기 보니까 뭐 누구누구 제2의 갈릴리 하우스 얘기도 하고 뭐 하는데 아마 여기 지금 나머지 8명이 바글바글 모여 있는 것 같아요.
네.
영상편지 큐.
네. 여기서 보고 있는 친구들도 많은데 보지 않는 친구들도 우리 어제 나눔하면서 많은 것들 느꼈잖아. 그러면서 우리가 받은 은혜 진짜 잘 누리고 우리가 진짜 보여줄 수 있는 건 사실 아까 현지가 말했던 것처럼 자기가 주어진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내고 그것에서 보람참을 느끼는 게 우리가 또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어. 그래서 힘들 때 서로 응원해주고 으쌰으쌰해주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고마워 얘들아. 잘 챙겨줘서.
아, 고마워 얘들아.
<laughs>
그 다음에 현재자매 영상편지.
네. 얘들아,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하고.
<laughs>
<laughs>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건 정말 맛있는 음식 해주는 거, 또 기도해주는 거인 것 같아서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오픈해줬으면 좋겠고, 우리 같이 언제까지 함께 살지 모르겠지만 함께 하는 동안 기쁨으로 하나님 은혜 누리면서 사랑 누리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와, 야, 영상편지도 멋집니다. 여기 보니까 제라늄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제2 갈릴리 하우스를 소망하는 전병재 형제님 멋집니다 라고 하고, 또 우리 갈릴리 민고님인데 하나님의 일꾼 그렇게 하고, 정혜진님은 70명이 함께 들었습니다.
<laughs>
아멘.
그리고 바밤바 같은 경우에는 청년들 사랑해 주시는 경산중앙교회 너무 멋지고 감사합니다. 갈라 화이팅 이렇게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이제 마무리해야 될 단계인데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우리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도 증인으로 계시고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들어와 계시는데 기도 제목이 있다면 두 가지씩 하십시다. 개인적인 기도 제목 하나, 그 다음에 이제 갈릴리 하우스 갈릴리 우리 청년들을 위한 기도 제목 하나, 하나하나씩 해서 우리 두 분 나눌게요. 우리 재병 형제부터.
먼저 갈릴리 하우스 기도 제목을 하자면은 하나님 안에서 저희가 모였는데 이곳에서 하나님 은혜가 드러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각자의 삶 속에서 무너지지 않고 힘들 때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나누며 또 그렇게 좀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는 갈릴리 하우스가 됐으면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저 개인적인 기도 제목은 갈릴리 하우스에 이렇게 은혜를 받고 들어왔는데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냥 말로만 하는 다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는 다짐이 될 수 있도록 제 꿈을 위해서 비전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멋집니다. 예.
내년 4월에 소방공무원 시험이 있어요.
아, 내년 4월에 구체적으로 소방공무원 시험이 있다.
네, 맞습니다.
야, 소방공무원 진짜, 야, 나라와 또 많은 시민들을 위해서 또 섬기려고 마음먹고 계시는 우리 재병 형제 현지자매.
네.
네. 우선 갈릴리 하우스를 위한 기도 제목은 김봉 목사님께서도 많은 교역자분들께서 계속 기도해 주셨던 것처럼 정말 이 공동체가 그냥 사는 공동체가 아니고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내는 공동체, 훈련이 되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정말 그 신앙 공동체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것이 끝이 아니라 정말 제2의 제3의 학사관이 계속 생겨날 수 있도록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친구들, 또 이 공동체를 누릴 수 있는 친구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제 개인적인 기도 제목은 많은 기도를 요청드리고 싶지만 가장 드리고 싶은 기도 제목은 제가 함장으로 사역, 섬김을 하고 있는데 쉽지만은 않지만 감당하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 은혜로 사랑으로 잘 이어갈 수 있도록, 넘치도록 부어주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laughs> 능력이 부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아니 진짜 기도 제목 하나 더 있잖아요.
네?
왜요?
진짜 기도 제목. 그 남자친구가 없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혹시 좋은 형제가 있으면 전화번호 한번 불러주시죠.
아, <laughs> 네.
밑에서 한번 불러가지고.
아이, 그 나중에 자막으로 처리하고 영원히 남도록 하고.
아, <laughs> 네.
이참에 지금 갈릴리 하우스를 또 이렇게 일궈낸 우리 김보훈 목사님 갈릴리 하우스에 대한 기도 제목도 있을 것이고, 또 아마 또 이 지금 함께 하시고 계신 분들이 그러면 갈릴리 하우스에 한번 들어가면 천년 만년 사느냐, 입주는 어떻게 되고 이 순환이 어떻게 되는가, 우리 아이도 그 10명의 공동체 일원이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이런 거 잠깐 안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일단 매 학기마다 지원을 할 수 있고요.
예,
근데 문제는 이제 방이 한정되어져 있기 때문에 원래 있었던 지체들이 나가야 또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되어지긴 합니다.
그렇구나.
그래서
제일 빨리 나가는 방법은 결혼하면 되겠네요.
결혼을 하든지 뭐 하여튼 뭐
아,
취업을 하거나 타지로 가거나.
취업해서 뭐 타지로 가든지 뭐 이렇게 돼서 이제 공간이 비어지게 되면 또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생겨지게 되어집니다. 지금 성도님들의 후원으로 대부분의 이제 물품들이 다 마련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거 목사님 질문하지 않으셨지만 혹시 또 이렇게 다른 여러 가지로 후원해 주실 분들이 혹시 계시면, 제가 알기로는 이제 애들이 이제 10명이 다 뭐 처녀 총각이니까 물론 이제 현지 자매 맛있는 거 만들어 준다고 하지만 반찬 같은 거를 자기가 만들거나 이렇게 하는 게 힘들거든요.
그치.
그래서 우리 혹시 권사님들 요리 솜씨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씩 멸치 조림 이런 거 하시면 이제 저를 통해서 이렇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아이들한테 줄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뭐 이렇게 물품 같은 것들 후원해 주실 분들이 계시면 그런 것도 저한테 문의해 주시면 앞으로도 청년들을 섬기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무래도 이제 계절이 바뀌면 예를 들면 이렇게 여름에는 얇은 담요를 덮으면 됐다면 계절이 바뀌면 조금 두꺼운 그런 이불도 필요한데, 물론 각자 집에서 하겠지만 그런 것들 이불 뭐 이런 것도 도움이 되겠긴 하죠.
예, 예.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갈릴리 하우스의 두 지체, 우리 재병 형제와 현지 자매만 봐도 이렇게 눈에 선하지 않습니까? 든든한 다음 세대 젊은이들이 자라나고 있다라는 것에 참 감사의 제목이 있는데, 이 시간에 잠깐이라도 1분간만이라도 기도 제목 들었으니 우리 기도하고 그렇게 마무리하면 어떨까 생각되어집니다. 갈릴리 하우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정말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 더 성숙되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재병 형제 같은 경우에 내년 4월 달에 소방공무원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현지 자매 같은 경우에 몽키파레트 CEO입니다. 젊은 CEO입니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그런데 개인 기도 제목 내라고 얘기했더니 개인 기도 제목이 아니라 함대 멤버들을 위한 영혼 사역을 다 잘 감당하도록 기도 제목을 내놓으면 진짜 근사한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이들을 축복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젊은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마음을 들여 기도합니다. 갈릴리 학사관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많은 멤버들 10명의 지체들이 아름답게 자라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도와주시고 제2의 갈릴리 학사관도 생겨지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고 이곳에서 자라나는 우리 젊은이들이 믿음 가운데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재병 형제 소방공무원 시험을 준비합니다. 잘 준비하게 도와주시고 현지자매 함대 사역을 놓고 중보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버지, 그리고 몽키파레트 CEO입니다. 아버지, 감당으로 남아있는 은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 이 간증 있는 수요 예배 하나님 두 번째 시간으로 젊은이들을 모시게 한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매몰되지 않게 하시고 다음 세대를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어찌하든 하나님 나라를 짐지고 나갈 이 젊은이들을 키워내는 경산중앙교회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쩌면 김치국물을 마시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제2의 갈릴리 하우스, 제3의 갈릴리 하우스도 꿈꿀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이 가운데 자라나는 10명의 우리 젊은이들 더 건강하게, 더 밝게, 더 아름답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청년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스토리워십 여기까지인데요. 갈릴리 하우스에 입주한 우리 지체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봤는데 여러분 갈릴리 청년들을 위해서, 특별히 젊은이들을 위해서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실 거죠? 오늘 출연해 주신 우리 재병 형제 현지 자매에게 큰 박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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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에는 사교구의 박은혜 A 집사님 모시고 스토리워십 행복 토크를 이어갑니다. 다음 주에도 수요일 오전 11시 현장에 오셔도 좋고 우리 유튜브 채널에 접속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인사해야 될 터인데 우리 두 손 내밀고 우리 다 내밀까요? 우리 손 들어서 행복하세요 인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